호흡과 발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자세, 자세의 문제입니다. 여러분들이 복식호흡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자세의 문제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인간만이 직립보행을 하다 보니까 몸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면서 복식호흡을 못하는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는 건데요. 가장 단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 있을 때 내가 머리부터 몸통, 다리까지가 딱 일자로 서 있으면 좋겠죠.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서 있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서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거울을 보고 여러분들의 몸을 잘 관찰해 보면은 여러분들의 골반이 앞으로 쏠려 있고 상체는 뒤로 넘어가 있고 고개는 앞으로 나와 있는 거북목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를 경험할 수 있을 텐데요. 이 자세가 좀 더 심한 사람들은 이렇게 되어 있는 사람들도 있겠죠. 이게 근육이 없이 뼈만 서 있으면 몸이 어떻게 될까요? 뼈로만 우리 몸이 이렇게 서 있으면 뼈들이 다 뒤로 넘어가겠죠. 이 뼈를 지탱해주고 있는 것들이 뭐예요? 바로 근육들이죠. 근데 어떤 근육들? 내가 호흡을 쓰는데 사용해야 되는 근육들, 발성을 해야 되는데 사용해야 되는 근육들이 이 뼈를 지탱하는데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 있을 때 최소한의 힘으로 서 있으려면 뼈로만 우리 몸을 세우면 되겠죠. 뼈로 우리 몸을 똑바로 세워놓고 나면 나머지 근육들은 각각의 근육들이 해야 되는 역할들을 수행하게 됩니다. 호흡 근육은 숨을 쉬는 데 관여를 하고요. 그리고 발성 근육은 소리를 내는 데 관여를 하겠죠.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자세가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의 호흡근이나 발성근, 소리를 내는 데 관여하는 근육들은 이 몸을 지탱하는 데 대부분의 에너지를 소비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 있을 때 복식호흡을 제대로 못하는 것이고, 그리고 올바른 발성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. 여러분들이 올바른 복식호흡을 하고 올바른 발성을 하려면 이 자세의 문제를 극복해야 됩니다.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? 자세를 올바르게 세워야겠죠. 이렇게 되어 있는 자세를 골반을 뒤로 밀면서 상체는 앞으로 나오고 고개도 저절로 뒤로 가서 우리가 직립으로 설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